하, 또다시 깨버렸네. 잠결에 눈을 뜨면 시계는 새벽 2시. 화장실로 가는 발걸음이 천근만근입니다. 분명 잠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속이 불편한 것도 아닌데 어김없이 찾아오는 그 신호. 이젠 그만 좀 했으면 싶은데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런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밤새 화장실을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어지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정말 그럴까요? 정말 나이 들면 당연히 밤마다 깨야 할까요? 그렇다면 왜 어떤 분은 통잠을 자고 어떤 분은 매일 밤 깨어날까요? 여기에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밤중에 깨는 일이 단순히 소변 때문만은 아닙니다. 당신의 몸속에서 이 호르몬이 줄어든 결과일 수도 있고 생각보다 조용히 진행된 신장 기능 저하나 전립선 변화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걸 단순히 나이 탓이려니 하며 넘기면 점점 더 깊은 수면을 잃게 되고 그로 인해 뇌기능 저하, 면역력 감소, 낙상 위험까지 덩달아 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밤중에 한 번 깨는 게 대수냐고요? 그 깨는 한 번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삶 전체의 리듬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왜 밤마다 깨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물음에 대한 해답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그 해답을 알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증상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분들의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내가 예민해서 그런가? 물을 좀 줄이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병원 가긴 좀 민망해서. 이런 말 한 번쯤 해보셨죠? 사실 이 증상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겪고 있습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남성의 70%, 여성의 60% 이상이 밤에 최소 한 번 이상 화장실을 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이 고통스러워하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원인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밤에 소변이 과하게 만들어져 깨고, 어떤 분은 방광이 민감해서, 어떤 분은 다리의 부종 때문에, 어떤 분은 전립선 문제로 인해 잠에서 깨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상담했던 72세 이복순 할머니는 매일 새벽 3시에 한 번, 5시에 또 한 번 꼭 깨어났습니다. 병원 검진을 받으니 콩팥 기능은 정상이었고 전립선도 없으니 문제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늘 다리가 붓는다고 하셨죠. 알고 보니 낮에 다리에 고인 수분이 밤에 소변으로 바뀌며 깨게 되는 전형적인 순환성 야간뇨였습니다. 다리를 30분씩 높이고 자는 습관 하나로 밤에 깨는 횟수가 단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또 다른 예, 68세 최영호 할아버지는 나는 물도 많이 안 마시는데 왜 이럴까? 고민하셨죠. 검사 결과 전립선이 꽤 부어 있었습니다. 낮에는 아무 불편함이 없었기에 몰랐던 겁니다. 치료 후 한밤중에 3번씩 깨던 분이 지금은 통잠을 주무십니다. 이처럼 겉으로는 같은 야간요라도 그 속사정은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남들 다 그렇다며 넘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원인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해지죠. 나에게 맞는 해결책은 과연 뭘까? 바로 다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해결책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켜야 할 건 딱 5가지. 하지만 이 5가지를 제대로 실천하면 내일 아침 눈 뜨는 기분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저녁 6시 이후 수분 섭취 금지. 물을 줄이는 건 건강에 나쁘지 않냐고요? 아닙니다. 오히려 저녁 수분을 줄여야 밤에 수면이 지켜집니다. 국물, 과일, 맥주 생각보다 수분 함량이 높은 음식이 많습니다. 식사 후엔 건더기만 드시고 과일은 낮에 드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로도 밤에 소변량이 놀랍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 다리 올리기. 부종이 있다면 반드시 이 방법을 써야 합니다. TV 보면서 다리를 벽에 기대거나 소파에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밤새 다리에서 올라오는 수분이 줄어들고 그만큼 소변량도 감소합니다. 세 번째, 자기 전 꼭 한번 소변 보기. 마렵지 않아도 가야 합니다. 습관적으로 빈 방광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변을 조금이라도 비우면 밤새 누적되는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습관만으로 깨는 횟수가 확 줄었다는 분이 많습니다. 네 번째, 핸드폰 금지. 자기 전 핸드폰, 뇌를 각성시키고 항이뇨 호르몬의 작동을 방해합니다. 빛은 뇌를 낮처럼 착각하게 만들고 소변을 계속 만들게 합니다. 핸드폰은 침대 밖에 두세요. 잠은 뇌가 어둡고 조용해야 깊어집니다. 다섯 번째, 깨더라도 무조건 화장실 가기 금지. 정말 소변이 참기 힘들 때만 가셔야 합니다. 조금 불편하다고 바로 가는 습관은 몸에게 밤엔 깨는 시간이라고 학습시키는 셈입니다. 진짜 신호와 가짜 신호를 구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5가지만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세요. 통잠을 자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지금이 병원에 가야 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은 아주 명확합니다. 밤에 2회 이상 깨는 날이 주 4일 이상. 낮에도 소변을 자주 보거나 참기 어렵다. 다리나 손이 자고 나면 붓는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미루지 마세요. 전립선, 방광, 신장 조기 발견으로 완치가 가능한 질환들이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오늘 밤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 다짐을 적어주세요. 오늘부터 자기 전 물 안 마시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침대에 핸드폰 안 가져갑니다. 작은 다짐 하나가 건강한 내일의 시작입니다.